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띠를 갖고 툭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 느낌. 느낌 괜찮아요? 네, 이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 여기는 그냥 이렇게 뭐 따라오시면 될 것이고.
네네네, 네.
다음 엘보 해보세요. 엘보를 할 때는 팔의 위치가 여기 있으면 안 돼.
예.
자, 여기까지 올라와야 돼.
예.
자, 해봐요.
여기서 해도 되죠?
응?
여기서 해도 되죠?
아, 뭐 어디서든 해봐. 어디야? 어떻게 잡아갈 거야?
여기, 여기.
어떻게 잡아갈 거냐고. 어떻게 잡아가실 거냐고. 손부터 얹은 거고요.
아, 예.
선생님 프로 아니잖아. <laughs> 엘보 그렇게 쉽게 잡지 않아요. 자, 해봐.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그랬잖아.
네.
그리고 따라서 여기까지 뼈까지 와요. 그죠?
네네.
어느 손 쓸 거야, 이제?
오른손이요.
오른손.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따라왔는데 선생님은 여기 안쪽 여기 풀라고 그럴 거잖아, 지금.
예.
그지?
예.
그죠? 거기가 아니라 뼈에 그대로 따라왔더니 위죠?
예.
이건 뼈지. 완전 뼈야, 이건.
네.
뼈의 윗부분이지.
네.
정면이야, 여기야. 여기야, 그냥.
여기요.
그냥 여기라고.
네.
여기가 아니고.
네.
여기에요. 자, 여기다 손 얹히고 눌러봐, 여기. 그대로. 그 뼈의 정면을 눌러. 그렇지. 그렇지. 그 틈새가 있어.
아.
누르다 보면 이 뼈에도 틈새가 있어요. 그거 정면을 고스란히 눌러. 예, 느낌.
음.
느낌.
아, 잘못 눌렀구나. 음.
자, 여기 정면. 정면. 그대로 정면을 눌러. 예, 정면을. 사람들의 엘보 그러면 이상하게 이 살 쪽으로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
아, 예, 예, 예.
아니야. 뼈의 가운데야, 그냥.
아까 여기 눌렀어요.
그러니까 틀린 거라고.
예, 예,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선생님 꼭 손을 얹혀서 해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정확하게 하세요. 정확하게.
네.
너무 솔직한데.